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현대 싼타페 차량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식으로 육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신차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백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